여섯 글자 있는 게 뭘 거였었지?
아, 어려운 거에.
고르긴 했는데
뭔지 모름?
뭘 그려야 될지 모르겠는데.
<laughs>
나 놓고 모르는 건 뭐임. 진짜 무슨 원시 벽화 그림 같네.
<laughs> 아니 내가
그, 그것보다 못 그려, 무슨.
음,
내가 그림 그리는 게 좀 서툴러.
아니 좀, 그,
영유아보다 못 그리는 것 같아.
<laughs> 내가 그림 그리는 게 좀 서툴러.
좀 성의를 좀 다해서 그려봐.
아,
성의를 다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. 아니 맞췄어.
아니, 맞췄어.
아씨.
이거 어떻게 맞춰? <laughs>
<laughs> 뭔가, 막, 보고 나면은 알 것 같긴 해.
동물이야?
느낌이 있네. 쌉고수였네.
아니, 뭐, 없어. 파샤, 파샤, 파샤.
나 죽었어, 윤정호.
얘네 어디다 쓰냐?
나 죽었어.
아니,
야씨, 나 여기 누나 가랑이 보임.
여기로 가자. 어서 움직여.
윤정호, 윤정호. 뒤에, 뒤에.
어,
여기 컨테이너로 와봐, 여기 밖으로. 여기 컨테이너 밖에.
탱고 하나
느낌이 좋아.
빨리 와야 된대.
오늘 다 이겨보자고.
아씨, 이거 봐야 된대, 이거. 내가 스샷으로 찍어서 남길게.
아, 아!
<laughs>
까비.
아, 거기 완전 중앙이라서
뚠뚠이로 변신! 아군 저거넛 일기 확인.
어,
주변을 엄호해.
뒤에 두 명, 뒤에 두 명.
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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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.
뒤졌어, 이 새끼들.
어디 있어?
차 뒤에 한 명 있었어.
작별이네.
여기 한 명 있었어.
아, 이게 안에 인정 왜 날 안 따라와준 거야?
뭘 안에 있다고?
눕히긴 했어.
응.
나 힐 좀.
나 어차피 느려서 천천히 해도 돼.
모래 폭풍이 다가오고 있어. 시간이 이제 반 남았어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이게 라스트인데, 이거?
탄환이 얼마 남지 않았어. 집중해야 해. 정말 대단해.
아, 이걸 실곽을 해야 돼, 이거?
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잘하는데?
저거는 개단단하.
나 저거너 잘 어울려?
이게 또 돈다.
저거넛 일기 확인.
또 오른쪽이라고? 또 오른쪽이라고?
어,
적군 저거넛 일기 발견. 찾아서 처리해.
봐주지 않아도.
다 버렸어.
반 남았어.
야, 두 명을 닦네.
아이고,
한 명은 위에 있을 것 같은데. 한 명쯤.
자기장 센서 확인.
윤종, 날 먼저 보내.
구역으로 이동해.
내가 맞아줄게.
가서 쳐맞아 조이. 아, 적도 저거?
잘했어.
그러면.
적군의 저거넛을 처리했어.
아, 저건 부쉈대. 이러면 거의 이긴 것 같은데?
적군 저거넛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기 저건 하나 더.
아우, 아파라.
저건 하나 더. 나 그냥 죽을게, 얘랑 싸우다.
거의,
적군의 저거넛을 처리했어.
어, 잘했다. 쟤가 날 쏘네, 너랑.
킬따라고 싶었나 봐.
이거를 승승승승하네.
같이 가자. 해적왕이 되자. 우리. <laughs> 인정 저거 고인물 된 거.
<laughs> 이제 그게. <laughs>
이게 왜?
아, 개잘해. 어, 야, 이거 뭔가 맞추면 뭔가 될 것 같아.
뭐가 돼?
오야!
야, 야, 뭐야.
너네 왜 죽어? 아니, 나는 몰라지.
씨발로마.
나는 그냥 프로펠러 돌아가는.
넌 그냥 나가라.
여기 세 칸짜리 있어, 세 칸짜리. 야, 하지 마라잉.
얘 잡어. 얘 잡어.
하지 마라. 하지 마. 야, 그거 하다 니가 죽어. 아!
네가 죽겠는데?
그걸 너 쟤랑 듀오지, 개새끼야.
어,
<laughs> 아니, 똥쟁이 새끼들 저 술에서 염병하는 거 봐. 아니, 저 술에 있다가 씨, 드론 맞는 거 봐.
어이, 도망가야겠다.
처발리는데?
어이, 도망가야겠다. 봐봐, 나 그냥 총을 먹고 싶은 선량한 목욕탕 체임버인데.
근데 오빠는 아닌 것 같아. 아니,
그건 아니긴 해. 목욕탕 어떻게 안 되냐?
내가 강아지 보는 데 없으니까, 오빠, 그니까, 이거 살리면 죽어.
이거 살리죠, 피닉스.
나도 죽어. 챔 죽이는데.
내가 눈이 멀어버렸어.
네. 살리래. 아, 돌았잖아. 아니, 어디서 본 거야? 너 있는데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네 뒤에 있어, 네 뒤에.
30초 남았습니다.
응. 아, 뭐, 오른쪽에 있었어.
한 명 남았습니다.
어,
나한테 너무 가혹한 게 아닌가.
뭐, 오빠네. 도망가도 되겠다, 야. 총 막았다.
여기서 뭔가 들어온 것 같은데?
침착해. 세이브한다 이거 그냥.
어.
너도 총 살려. 우와!
야, 뭐야. 칼로 죽인 건 뭐야?